안녕하세요 여러분, 전대건입니다. 오늘 하루도 알차게 잘들 시작하시길 바라는 마음을 간절히 담아 모아 담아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 풀냄새 참 먼지가 왜 이래. 아, 자, 여러분, 그래서 오늘 배울 표현도 그 기내에서 쓰실 수 있는 표현, 아니면 뭐 기내라던가 공항에서 쓸 수 있는 표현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경유지에서 되게 오래 좀 대기 시간이 길었었어요. 좀 되게 좀 표를 좀 싼 거 썼었거든요. 이렇게 뭐 대한항공이라던가 아시아나항공 사랑합니다. 그런 거 타고 싶었지만 자, 금전적인 이유로 인하여서 싼 거 탔었는데요. 그러니까 경유하는 거 탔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경유 시간이 6시간이 넘었었거든요. 그냥 무턱대고 거기서 기다릴 수는 없잖아요. 뭐 카페가 됐건 아니면은 뭐 좀 어디 라운지에 좀 괜찮은데 자리 잡고 뭐 거기서 좀 이렇게 쉬시건 아니면은 뭐 이렇게 전자기기를 좀 충전을 하시건 뭔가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일단은 그 탑승 수속 받는 시간, 즉 탑승 시간이 언제인지 그거는 꼭 알아놓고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식으로 하면은 뭐 탑승은 몇 시에 시작하나요 정도의 표현. 그래서 오늘 표현을 한번 준비를 해봤거든요. 실질적으로 그 표에 있는 그 비행기 출발 시간이랑 탑승 시간이 다르니까 그거 잘 또 센스 있게 챙겨가셨으면 좋겠고, 일단 오늘 표현 제가 먼저 영어로 한번 뱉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잘 들어보세요. 탑승 몇 시에 시작해요? 영어로는요. Excuse me, this is my flight. My flight number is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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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ah. So what time does boarding begin? What time does boarding begin? What time does boarding begin? 몇 시에 what time does boarding begin? My flight number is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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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ah. What time does boarding begin? What time does boarding begin? 한 번만 더. What time does boarding begin? 정도의 표현 여러분 오늘의 표현이 되겠습니다. 일단은 그 여러분 <coughs> 아무래도 오늘의 문장에서 키워드는 누가 뭐래 해도 탑승이 될 것 같아요. 탑승. 그래서 여러분 뭐 배라던가 비행기라던가 요런 거 타실 때 아무래도 활용하실 수 있는 단어가 board가 있을 것 같아요. board, B-O-A-R-D. 그래서 요노마가 일단은 원래 뜻은 동사거든요. 되거나 그 보드가 혹시 그 화이트보드, blackboard 할 때 그거 알아? 그 보드 알아? 뭐 그렇죠. 여러분 뭐 판때기란 뜻도 있지만 요노마가 일단 동사로 쓰였을 때 뭐 배라던가 아니면 뭐 비행기 같은 거를 타다, 탑승하다라는 뜻이 있다라는 거. 그래서 board 요노마가 있는데 오늘의 문장에서는 요노마에다 이렇게 ing 띠 붙여갖고 명사처럼 활용할 거예요. 그래서 boarding, boarding, B-O-A-R-D-I-N-G 우리식으로 하게 되면은 탑승 시간 정도가 되겠죠. 탑승 시간. 뭐 나머지 이해하신데 어려운 거 없죠? 이 탑승 시간이란 거 boarding 딱 이 키워드로 한 개 잡아놨고, 그 다음에 몇 시에 이 boarding이 시작되는지 우리가 물어봐야 되잖아요. 몇 시에 사이즈 나오죠? 의문사 뭐 써야겠어요? 그죠? What이라는 놈 쓰셔서 what 뒤에다 바로 time 붙여서 what time, 몇 시에 정도의 뉘앙스를 의문사로 전달을 하는 거죠.
What time? 몇 시에 그 뭐야 boarding이 시작하는지 이렇게 물어봐야 되겠네. What time does boarding 하고 뭔가 동사가 일단 오기는 와야겠죠. 그 동사를 뭘 쓰실 건가요? 잘 생각해 보세요. 시작하다. 뭐 어떠한 사건 따위가 일어나다 아니고 시작하다 정도 할 때 여러분 start도 있지만은 그렇죠. begin이라는 동사가 있다라는 거. B-E-G-I-N. 그래서 뭐 X-Men 뭐 또 begin 뭐 이런 영화 있었나? 배트맨이래요. 배트맨 The Beginning 뭐 어쨌거나 자 뭐 알아서 이해만 하시면 되죠. 그쵸? 뭐 제 드립이 어디 가겠어요? 그래서 이렇게 그 begin이 그 시작하다는 뜻이잖아요. 뭐 배트맨 여기서 시작되었다 이러면서 가는 것처럼. 그래서 그 begin이라는 두 동사를 쓸 거라는 거. 그래서 what time 빼고 생각해 보면은 does boarding begin 의문사 의문문이니까 다 앞으로 나왔죠. 그 뭐야 boarding 탑승이 시작됩니까? 근데 우리가 더 궁금한 건 뭐다? 추가 정보는 몇 시에니까 what time이 앞에 나와서 what time does boarding begin? What time does boarding begin? 이런 식으로 문장이 진행이 된다라는 거죠. 이해하셨죠? 곧바로 여러분 감 떨어지게 제 턴 한번 짜서 해볼게요. 잘 들어보세요. 내가 지금 6시간 동안 기다려야 된다고요, 아가씨. 근데 지금 내가 여기서 기다려야겠어요? 아니죠? 몇 시에 <laughs> What time? 그 탑승 수속이 시작돼요. Does boarding begin? 몇 시에 What time? 탑승 수속이 시작되나요? Does boarding begin? 자연스럽게 합치면요. What time does boarding begin? This is my flight number. My flight number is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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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ah. What time does boarding begin? What time does boarding begin? 이런 식으로 오늘의 표현 한번 배워봤습니다. 이거 진짜 활용하시기 좋을 거예요. 진짜로. 이게 비행기다 보니까는 시간 같은 거 스케줄이 좀 생각보다 자주 변경이 되더라고요. 딱 그 표에 적혀있는 그 시간 너무 맹신하지 마시고 꼭 물어보셔서 제때에 정확한 비행기 타셨으면 좋겠습니다. 뭐 응용하시는 방법, 발음 팁 같은 거는 바로 또 이어지는 강의에서 설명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뒤 뵐게요. 전대건입니다. 오늘 대표 강의도 잘들 챙겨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같이 배워보고 있는 표현 뭐죠? 그죠? 그 말 그대로 몇 시에 탑승 수속이 진행되나요? 몇 시에 탑승 수속이 시작합니까? 시작됩니까? 정도의 표현, 오늘의 표현으로 진행을 해보고 있습니다. 일단은 그 제가 임의로 잘라놓은 부분은 몇 시에 정도 부분에 싹 자르고 그 다음에 탑승 수속 시작되나요? 이렇게 잘라놨죠. 앞부분의 발음 what time, 몇 시에 what time 이 부분에는 크게 뭐 여러분들 어려움 없으실 것 같아요. What time 자연스럽게 딱 쟁여놓고요. 뒷부분에 탑승 수속이라는 이 단어 자체가 발음이 조금 애매할 수 있죠. Boarding, B-O-A-R-D-I-N-G잖아요. Boarding. 요놈아 발음만 자연스럽게 그냥 boarding, boarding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Board 약간 중간에 어 사운드 들어간다 생각하시면서 boarding, boarding 이렇게 넣으시면 좋을 것 같거든요. 요거 신경 쓰시면서 does boarding begin, does boarding begin, does boarding begin 이렇게 그냥 간단하게 발음하시면은 뭐 크게 어려운 부분 오늘 발음에서 없을 것 같아요. 그죠? 제시한 거 제가 흡수해서 다시 한번 제 턴으로 해볼게요. 잘 들어보세요.
몇 시에 what time, what time 시작되나요? 그 탑승 수속이 does boarding begin, does boarding begin 합치면은 what time does boarding begin? 삑사리 나네요. What time does boarding begin? What time does boarding begin? 이렇게 오늘의 표현 한번 간단하게 발음까지 잡아봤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what time does 무엇 무엇 begin? What time does 뭐뭐뭐 begin? 이렇게 하시면은 명사를 쓰셔야겠죠? 말 그대로 무언가가 몇 시에 시작하나요? 이런 뉘앙스 쉽게 전달하실 수 있을 것 같거든요. 몇 가지 우리 한번 같이 챙겨볼까요? 뭐 예를 들어서 영화를 보러 가셨어요. 영화를 보러 가셨는데 그 지금 내가 보고자 하는 시간대 영화를 놓친 거죠. 그랬을 때 물론 이제 요즘에 스마트폰 같은 거 활용 잘하신 분들은 뭐 그 홈페이지 그냥 들어가셔서 시간표 timetable을 보시겠지만 그게 아닌 경우도 많잖아요. 그랬을 때 몇 시에 다음 영화 시작하잖아요. 그죠? 다음 영화는 the next movie라고 하시면 되죠. 그래서 what time does the next movie begin? 그죠? What time does the next movie begin? 이런 식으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 어떤 행사가 한다고 들었어요. 예를 들어서 뭐 몇 번가에서 행사를 한다라고 들은 거죠. 그 지역에 갔는데 정확하게 몇 시에 시작한지 그거는 모르고 온 거예요. 아니면 뭐 딱 보니까는 상태를 보니까는 뭔가 좀 지연되고 있는 그런 뉘앙스도 이제 있는 거죠. 내가 느낀 거죠. 그랬을 때 이벤트 몇 시에 시작해요? 라고도 물어볼 수 있겠죠. 이벤트를 당연히 이 자리에 넣어서 What time does the event begin? 그렇죠? What time does the event begin? What time does the event begin? 이렇게도 말씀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한 개만 우리 같이 따라 볼까요? 길거리 공연 같은 거 엄청 많아요. 그죠? 저도 뉴욕 가서 정말 좋았던 게 공원 가면 그냥 길거리 공원에 그냥 흑형들이 그냥 막 춤을 추고 그냥 막 뛰어넘고 헬리콥터를 돌리고 희한하더라고요. 농담 아니고 진짜로요. 그랬을 때 그 길거리 공연은 말 그대로 여러분 street performance라고 하시면 될 것 같거든요. Street performance, street performance. 요마 자체 그냥 무엇 무엇 자리에 넣어서 What time does the street performance begin? 그쵸? What time does the street performance begin? 이런 식으로도 얼마든지 오늘의 구조, 문장 구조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What time does 무엇 무엇 begin? 요거 좀 꼭 챙겨가시고 오늘의 대표 문장은 뭐였다? 그죠? What time does boarding begin? 요거였다는 것까지도 다시 한번 챙겨갔으면 좋겠습니다. 요 표현 관련해서 또 제가 간단하게 공항에서 그거 이제 그 뭐야 라운지에서 대기할 때 대기 시간에 제가 이거 한번 또 실제로 한번 가서 물어봤었거든요. 홍콩에서 대기할 때 물어봤었거든요. 요 영상 또 제가 뒤에 간단하게 바로 뒤에다가 붙일 수 있도록 할 테니까 참고하시면서 재밌게 보시면서 또 오늘 영상 마무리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공부 마무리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뭐 크게 어려운 거 없어요. 그냥 말 그대로 뭐 제가 물은 거는 뭐 몇 시에 boarding 시작해요? 그랬고 뭐 거기 대답해 주시는 게 뭐 몇 시 몇 시에 하면 된다. 그리고 뭐 어떤 걸 잘 봐라. 요런 정도 말이 오고 갔거든요. 정확하게 무슨 말을 했는지 잘 집중하시면서 들어보시면은 또 좋은 공부, 또 좋은 <laughs> 공부, 또 좋은 또 공부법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되네요. 아시겠죠? 오늘 여기까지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전대건입니다. 지금 홍콩 국제공항이거든요. I'm at Hong Kong International Airport. 근데 이제 조금 있다가 그거 뭐야, 뉴욕으로 이제 갈아타야 되는데 몇 시에 boarding 이제 시작하는지 좀 물어보고 싶어서 지금 이렇게 이번 강의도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줄 서가지고 한번 물어보고요. 자, 잠깐만 기다려보세요. 찍고 있어요. Hi, can I ask you something?
Yes.
So this is my flight number CX86.
Going to New York.
Then what? Yes. What time does boarding begin?
Your flight will be depart at 6:45.
6:45.
Yes, the boarding time before 6:20.
Okay, I see.
Anything else I can help you?
Thanks a lot. It's okay.
Enjoy your day.
Thank you.
Bye.